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지금 여기 간판 보이시죠? 다육나라 선인장에 제가 또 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예쁜 아가들 소개해 드릴게요. 세툴로사입니다. 세툴로사. 이렇게 납작하게 흙에 붙어서 그렇게 번식을 하죠. 세툴로사 이런 아이 10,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근데 꽃대가 다 올라왔네. 아주 꽃 활착하면은 이쁘겠어요. 이렇게 아주 꽃대가 이렇게 엄청 많이 올라와가지고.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 아이시 그린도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네. 저도 얘 좀 큰 아이 있는데요. 엄청 이뻐요. 분을 입어갖고 3,000원에 판매합니다. 수연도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올망졸망 아주 이쁘게 앉았네. 자구를 요렇게. 아유, 올망졸망하니 아주 이쁩니다. 수연. 어머, 요런 아이 2,000원이래. 군생이 되는 건데 저런 아이들 자라면은 군생이 자연군생 되죠. 수연 2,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수연 제가 저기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 소개해드렸죠? 그 아이 합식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포트 합식했는데 요렇게 이뻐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수연입니다. 수연을 이렇게 합식해 놓으셨어요. 근데 요 분에다 이렇게 합식했는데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아유, 예쁩니다. 예뻐. <laughs> 목대가 아주 엄청 튼실합니다. 이렇게 목대가 굵고 요러네요. 멋진 농분. 요렇게 항아리 같이 생긴 농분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딱 하나 이렇게 심어 놓잖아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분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요렇게 배 나온 그런 꽃병 같은 농분 거기다 심어놨는데 그렇게 이뻐요. 얘는 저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여기 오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아유, 얘 입장 좀 보세요. 얘 뭐 같아요? 얘 라울이거든요. 라울인데 입장이 엄청 통통하죠? 얘가 통통 라울. <laughs> 아, 얘 또 이름이 또 여러 가지네. 통통 라울 요렇게 2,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에보니예요. 에보니를 소개합니다. 지금 에보니 여기 보여드리는 아이는요, 실생이에요. 실생으로 이렇게 씨 뿌려 가지고 이렇게 자라는 아이를 실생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실생으로 자란 아이예요. 얘가 이제 뿌리를 잡아서 이제 좀 제대로 지금 자라기 시작하는데요. 여기 색깔이 점점점 이렇게 이제 붉게 물들어 간답니다. 손톱끝이 아주 엄청 이쁘네. 얘 아주 그냥 자라면은 포스가 장난 아니겠어요. 이렇게 실생으로 있는 아이들은요, 금방 자라고 더 튼튼해요. 아가들이 튼실하게 잘 자라죠. 에보니 요런 아이를 6,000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요, 여기 이름표, 아유, 이름표를 보여드릴게. 연봉 자연군생입니다. 연봉 자연군생. 여기 보세요. 2두, 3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너무 이쁘네. 아주 예뻐요. 피멍 들듯이 이렇게 이제 완전히 피멍이 들면 보라색으로 그렇게 진하게 물이 들죠. 연봉 자연군생. 어머, 얘는 3두네. 또 4두도 있네. 뭐이 4두도 있고, 여기 보세요. 4두. 여기도 4두네. 4두, 3두, 대체적으로 다 2두 이상 있습니다. 2두 이상. 2두로 있는 아이는 조금 또 두수가 좀 크지요. 네, 연봉 자연군생 요런 아이를 3,000원에 소개합니다. 지금 연봉 군생도 보여드리는 거예요. 연봉 군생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여기 보세요. 수형도 보세요. 와, 멋지네요. 아주 멋져. 요런 수형 목대에서 요렇게 나와서 자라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그렇게 또 예쁘고 멋스럽죠. 연봉 완전 군생, 수형도 멋진 아이. 이건 캡처하셔가지고 전화로 문의하세요. 그리고 오셔서 데려가시면 더 좋아요. 화분채 이렇게 해서 데려가시면 좋겠네. 연봉을 보여드렸어요. 얘는 히아리나예요. 제가 히아리나 하나에 데리고 있는데요. 얘 입장이요, 아주 새빨개집니다. 얘 입장이요, 아주 그렇게 이쁘게 빨개져요. 여기 사장님 비매품이 있네. <laughs> 히아리나. <laughs> 이렇게. 어머, 얘는 목대도 좋네. 히아리나 요런 아이를 얘가 5,000원입니다. 이렇게 두수도 큰데 5,000원이에요. 어머, 5,000원에 판매하는 히아리나를 묵은둥이거든요. 얘 여기 하엽을 보여드려야겠네. 제가 또 여기 하엽 이렇게 있죠? 얘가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어우, 근데 두수가 엄청 크고 좋네. 어머, 얘는 또 뭐야? 얘는 <laughs> 얘는 또 이렇게 자랐네. 얘 묵은둥이 여기 보이죠? 목대하고 여기 하엽하고 보이죠? 얘는 어머, 얘는 꽃 같아. 히아리나를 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살짝 주황색이면서 그린색이 섞여가지고 <laughs> 얘가 누구게요? 여기 보세요. 색감이 아주 오묘하죠? 요런 아이 석연화 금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요런 아이들 기르시면은 여기 보세요. 3두짜리도 있어요. 얘네들 기르시면은 자연으로 군생이 돼가지고 아주 좋지요. 자연군생의 아들이 더 튼튼하고 더 좋다고 그랬죠? 석연화 금 자연군생인 아이 12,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원종 모란이도 소개해드려요. 이름표 드리고 가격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목대를 보여드리려고요. 원종 모란이 가격대를 그래서 보여드렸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굵고 튼실하죠? 예, 어머, 너무 이쁘다. 잎장도 꽃같이 그렇게 이뻐요. 원종 모란이. 얘 색상이 이렇게 날라면요, 10년은 자라야 된대요. 색상이 너무 이쁘죠? 아주 예쁩니다. 원종 모란이. 원종 모란이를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작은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작은 아이. 여기 보세요. 얘는 목대 이렇게 가늘죠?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렇게 목 가늘죠? 그러니까 얘를 보세요. 얘 목대 이렇게 꿀복지 아이. 이렇게 꿀복지예요. 얘는 10년 정도 이렇게 길러야 이렇게 색상도 나오고 목대도 굵어진답니다. 요런 아이가 그렇게 큰 겁니다. 원종 모란이 2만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여기 보세요. 원종 모란이. 얘 묵은둥이, 요 묵은둥이 아이. 원종 모란이 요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어메, 요런 분에다 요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이쁘네. 분도 이쁘게 또 골라서 심으셨네. 얘 가격이 안 써 있어요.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비안트를 또 소개해드립니다. 비안트예요. 얘는 물이 어찌 이렇게 이쁘게 들었대. 아주 아유, 좀 뽑아보려고 했더니 안 나오겠대요. 비안트 묵은둥이 5,000원에 소개합니다. 옥색깔이면서 살짝 분을 입었어요. 그러면서 이게 지금 겉잎은 이렇게 물이 드는 거예요. 주황색인 듯 핑크색인 듯. 아무튼 저는 이런 색깔이 나오면은 표현을 못 하겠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주황색인 듯 핑크빛인 듯. 얘는 아주 그냥 또 잎장이 꽃같이 그렇게 펼쳐졌네. 비안트 얘가 두수가 꽤 커요. 제 손가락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대충 손가락 재시면 아시죠? 비안트 묵은둥이 5,000원입니다.
라울 금이에요. 라울 금. 여기 보이죠? 금 색깔 요렇게. 요렇게 금이 요렇게 나오면요, 고상하면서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라울도 살짝 분을 입죠? 이렇게 있는 라울 금. 얘는 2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지금 얘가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그 클라바쯤 비슷한 아이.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죠. 얘가 더 묵은둥이가 되면은 얘가 젤리처럼 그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라울입니다. 라울도 종류가 있더라고요. 여러 종류. 지금 여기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아, 근데 너무 이쁘죠? 이쁘게 보이네. 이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은 라울. 전화로 문의를 하세요. 얘는 원종 콜로라타인데요. 아우, 요런 아이 요렇게 심어놨는데 왜 이렇게 귀엽고 이뻐요? 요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아유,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원종 콜로라타 요렇게 심어놓은 아이도 있네. <laughs> 귀엽습니다. 귀여워. 얘도 있어요. 요렇게 이쪽으로 봐도 이쪽으로도 볼 수 있고 이쪽으로도 볼 수 있고. 원종 코로나타 요런 분에 심어놓은 아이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얘 물든 것 좀 보세요. 페로독스예요. 페로독스인데 제가 분이 너무 커서 못 돌려보겠네. 여기 철화 좀 보여드리려고. 철화가 이렇게 나왔죠? 근데 물도 어쩌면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 페로독스 철화를 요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우와, 멋있네요. 이 보라보라 아이의 목대도 보세요. 이렇게 굽죠? 근데 수형이 어쩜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아니 요렇게 있는 수형이 이쁘더라고요. 근데 분도 이쁘죠? 이렇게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다 또 화산석도 하나 또 받쳐주셨네. 어이, 얘 가격 있어요. 3만원이래요. 3만원. 이렇게 있는 아이 3만원에 소개합니다. 너무 이뻐요. <laughs> 얘가 운둘라타입니다. 운둘라타 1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운둘라타요. 여기 보세요. 청금장입니다. 청금장 제가요, <laughs> 요런 아이는 또 처음 봐서 또 제가 찍어봅니다. 얘 청금장이죠? 이렇게. 아, 청금장이 또 이렇게 탐스럽네. 요 속에서 여기 자고, 청금장이 자고는 또 요렇게 치고 있네. 네, 청금장을 이렇게 쭉 보여드려요.
청금장 군생이에요. 자연군생이네. 제가 목대를 보여드리려고. 청금장 목대. 청금장이 오래 묵으니까 이렇게 목대가, 예, 목대가 이렇게 있는 아이는 처음 봤습니다. 여기서 바닥에서 그냥 다글다글 이렇게 저기 있는 아이는 봤어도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는 또 처음 봤어요. 목대가 이렇게 있네. 이거 보세요. 얘는 꽃도 폈었어요. 꽃대, 이거 지금 꽃대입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전 청금장 꽃은 못 봤어요. 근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었네. 이렇게 청금장 목대를 보여드리려고 얘를 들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엄청 이쁘죠? 청금장? 아주 탐스럽습니다. 요런 아이가 지금 이렇게 까만 포트에 있는데요. 15,000원이래요. 15,000원에 판매되는 청금장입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요, 그리니치 카울이래요. 그리니치 카울이라 그러는데 수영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요렇게요. 얘 롱분에다 심으면 이쁘겠죠? 근데 농분이 아니래도 괜찮더라고요. 요런 둥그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뭐 밑에다 놓고 받침대를 놓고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아주 이쁘더라고요. 제가 농분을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농분이 아니더라도 이런 예쁜 화분에다가 얘를 심어서 밑에다 이렇게 받침대에다 이렇게 얹어 놓으면은 아주 멋스럽겠죠. 그리니치 카울, 얘는 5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리니치 카울, 이 아이들은 단품입니다. 두 아이뿐이 없어요. 빨리 주문을 하셔야 돼요. 얘 수형도 이쁘네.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그린치 카울 5만원에 소개합니다. 완전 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오, 이뻐요. 아주 색감이 이쁘네요. 여기 또 요런 아이 보여드려요. 얘가요, 흑법사거든요. 흑법사는 또 이렇게 자주색이 아주 진한 검붉은 자주색으로 잎장이 나오면서 가운데는 그린색으로 나오죠. 그래가지고 그 아이 그렇게 나와도 또 독특하게 그렇게 색감이 이쁘게 어울려요. 그러면서 광택이 나잖아요. 흑법사는 뭐 안 줬어도 그냥 안 칠했어도 광택이 납니다. 자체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이뻐요. 얘 흑법사인데, 어머, 얘 목대도 굵네. 우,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고 옆에 이렇게 수형도 또 예쁘게 나왔네. 근데 여기서 또 예쁜 애를 집었습니다. 흑법사요. 이런 아이는 10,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굵죠? 수형이 이렇게 된 아이도 있네. 여기 위로 다 다글다글 이렇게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지금 물을 안 줘서 그래요. 물을 주면은 이렇게 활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광이 나요.
이제 다 물 주면은요 다 활짝하는 아이들이에요. 택배를 하기 때문에 물을 안 줘서 입장이 이런 거예요. 데려다가 물을 주시면 금방 활착하면서 얘네들 입장도 더 활착이 됩니다. 여기 보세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흑법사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얘 보세요. 입장이 장미꽃 같아요. 요렇게. 어머, 근데 요렇게 이쁘네. 수형도 이쁘네. 장미꽃이 이렇게 다발로 있는 것처럼. 얘는 로즈 법사예요. 로즈 법사. 수형도 좋고 목대도 이쁘네요. 로즈 법사. 로즈 법사도 10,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블랙킹입니다. 블랙킹을 보여드릴게요. 쭉 보세요. 멋있죠? 아주 예쁩니다. 블랙킹을 쭉 보여드렸어요. 지금 얘는요 아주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아니고 조금 그래도 큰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풀분에다 이렇게 심어주셨거든요. 얘가 하나에 15,000원이에요. 15,000원 하는 블랙킹 얘를 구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풀분을 하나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심으실 수 있게 이렇게. 근데 여기 풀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이쁘네. 저는 창을요 다 풀분에다 심었어요. 풀분 동은 피멍 펄입니다. 펄이요. 이렇게 펄 있는 아이들은요 햇빛 비쳤을 때 햇빛에서 보면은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 펄 색깔이 펄이 아주 그렇게 보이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동은 피멍 펄을 소개해드렸어요. 30,000원입니다. 이렇게 한 포트에 30,000원이에요. 이렇게 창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죠? 얘가 이름이 화이트 핑크입니다. 저도 얘 하나에 데려다 심었는데 어우 예쁘더라고요. 아주 예쁘게 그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잎장끝은 빨갛게, 손톱끝은 그렇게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어요. 화이트 핑크를 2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제가요 언제 영상에 얘를 한번 올렸었거든요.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보세요. 아, 이름도 보여드릴게. 금옹옥이에요. 100,000원이라고 가격도 보이죠? 얘도 꽃 좀 보세요.
요렇게 이뻐요. 얘가 그때는 한 송이가 폈었어요. 한 송이 폈었는데 오늘 왔는데 어머, 얘 두 송이가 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사장님 얘가 또 꽃이 폈어요. 그랬더니요, 얘가 이렇게 계속 핀대요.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시나? 여기 얘예요. 얘도 꽃대입니다. 제가 영상이 잘 안되네. 얘가 꽃대예요. 어머 세상에 너무 이뻐. <laughs> 얘가 꽃이요. 이렇게 진한 노란색이죠. 직접 보면은요, 이렇게 실크, 약간 실크빛, 그렇게 실크빛이 나요. 그래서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이뻐가지고 저번에도 제가 영상 찍을 때 어머 얘 너무 이쁘다 하고 얘 데리고 가고 싶다 그랬었는데, 지금 오늘 꽃대를 또 이렇게 보고 제가 진짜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나를 데리고 갈 거예요. 어머 세상에 실크빛으로 너무 이뻐. 어우 세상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지금 보이는 아이는 장미환이에요. 꽃대가 이쁘죠? 꽃 색깔 좀 보세요. 요즘 이제 다 저기 선인장 철이 오지요? 여기 이렇게 요거 꽃대입니다. 요렇게 까맣게 이렇게 올라오는 애가 꽃대예요. 이렇게 까맣게 올라오는 아이가 꽃대예요. 장미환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복륜으로 이렇게 진한 핑크빛이 이렇게 도는데 네, 꽃이 이쁩니다. 아우, 저는 선인장 꽃도 엄청 좋아하는데 장미환 요런 아이요 4만원에 소개를 합니다. 4만원이에요. 요 정도 큰 아이는요 거진 다 큰 거래요. 장미환입니다. 4만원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아이고, 여기 장미환에 왜 남봉옥 금하고 신천지하고 같이 와 있네. 얘 남봉옥 금입니다. 색감이 너무 이쁘죠? 신천지도 금이 아주 멋있게 나왔네요. 금 색깔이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초록이가 섞여 있어야 됩니다. 남봉옥도 색감 좀 보세요. 아유, 아주 형광색으로 아주 이쁩니다. 이게 붉게 보이는 아이는 구갑 기린 금이에요. 여기 보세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얘는 꽃이 어떻게 피는가 또 좀 봐야겠습니다. 구갑 기린 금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가격이 얼마냐면 5,000원이네요. 5,000원에 판매되는 구갑 기린 금을 소개해드렸어요. 얘 쭉 수형이 늘어진 아이 좀 보여드려야겠네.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여기 보세요. 가시가 이렇게 붉게 나오죠. 붉게. 그래서 이름이 홍기린인가 봐요. 홍기린. 홍기린. 얘는 5,000원이네요. 5,000원에 판매되는 홍기린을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요 아이 수영 좀 보세요. 쭉 늘어졌죠? 구갑 기린 금 이렇게 묵은둥입니다. 수영이 이렇게 늘어져 있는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다 지금 꽃대 아주 거기 손을 뻗은 데마다 다 꽃대를 이렇게 품고 있네요. 구갑 기린 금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어우, 완전 묵은둥이 아주 그냥 수영이 이렇게 늘어졌습니다. 얘는 이렇게 한 대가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수영이 여기 보세요. 여기서 쭉 이렇게 한 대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막 이렇게 다발로 그냥 여기서 다발로 이렇게 그냥 수영을 잡고 있네. 네, 여기 꽃대입니다. 다 꽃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꽃을 이렇게 피는가 봅니다. 구갑 기린 금을 보여드렸어요. 제가 또 지나가다가 남봉옥이 꽃대가 올라오길래 이렇게 찍어봅니다. 여기 꽃대죠? 얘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 지금 남봉옥이 꽃대 올라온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무직 남봉옥. 예, 얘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 여기 보세요. 얘는 다글다글 올라오네. 어머, 이 세상에 얘는 또 얘도 다글다글 올라오네. 어머, 남봉옥 꽃. 어머, 얘 또 다음에 와서 얘 남봉옥 꽃 핀 것도 또 찍어봐야 되겠네. 아유, 남봉옥 꽃은 제가 못 봤습니다. 여기 와서 봐야겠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육나라 선인장에 와서 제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